당당함과 섹시함의 아이콘 김혜수. 그녀가 한 시대를 뒤흔든 전설의 여인으로 탄생했다. 이천이 년작 장희빈. 남다른 야심을 품고 궁녀가 된 옥정.
가래에 쓰일 것들을 준비하는 때가 아닌가. 마침 별궁으로 드시는 날이라.
하지만 궁생활이 녹록하진 않았는데,
뭐 하는 짓이오?
그냥 동무나 하자는 것뿐인데.
누구냐?
송구하옵니다. 소녀, 대왕 대비 전에 새로 들어온 장옥정이라 하옵니다.
고개를 들라. 따르라.
옥정은 이내 성은을 입을 준비를 하고 드디어 하늘과 같은 왕을 모시는 자리. 그런데
불을 끄라.
이대로는 전하를 매실 수가 없사옵나이다.
이대로는 매실 수가 없다.
아뢰옵기 황공하오나 소녀 전하의 마음을 원하옵니다.
내 마음을 달라.
당돌한 옥정은 그렇게 왕의 총애를 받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옥정과 중전 모두 아주 특별한 꿈을 꾸는데, 이는 훗날 왕자 탄신을 뜻하는 것이었다.
왕자 아기씨 탄신이시요.
예? 기뻐하시옵소서. 왕자 아기씨 탄신이옵니다.
경사로다. 종사의 홍복이로세. 이제야 사속지망이 이루어졌음이야.
숙종에게 첫 아들을 안긴 옥정은 드디어 중전의 자리에 오르고, 물러난 자의 삶은 비참해진다. 얼마 후 숙종은 또 다른 여인을 마음에 품는데 나임들의 처소에서 비밀스레 만나는 두 사람.
네 마음이 참으로 갸륵하지 않느냐.
네가 밤마다 거란으로 미북한 사내를 끌어들여 대궐내의 법도를 문란하게 하고도 정녕 아니라 할 터이더냐.
중전마마, 절대로 그런 일은 없었사옵니다.
저 못된 년의 입에서 바른 말이 나올 때까지 몹시 치렸다.
전하, 전하 소인을.
인년!
근데 중궁에서 다시 매질을 하는 일이 있다면 중벌을 면치 못한다고 하였거늘.
저 못된 것이 거란으로 사내를 끌어들여 대내의 기강을 문란케 하였고 그 맹랑한 매설 또한.
중전, 이 아이의 거처에 들었던 사내가 바로 납니다.
전하, 당제 대령이옵니다.
게다가 후궁을 음해하려던 옥정의 계략 또한 숙종에게 들통나버리는데,
이 탕제가 사가의 아버님이 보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합니다.
어명을 받으시오! 야, 이놈들아! 내가 누구들 아니야! 내가 바로 중전마마의 오래비자 세자저하의 외숙이니라! 어딜 안 계냐? 당장 도박하지 않고! 뭐야 이런!
나는 요 며칠 사이 동안에 사무치는 회한에 젖어 있습니다. 예조로 하여금 폐비 복위 절차를 마련하라 이르시오.
천이 만극하옵니다.
그렇게 인현왕후는 다시 중전의 자리로 돌아오고 희빈으로 강등된 옥정은 통한의 눈물을 흘린다. 하지만 슬픔도 잠시. 옥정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 인현왕후를 저주하는데, 옥정의 광기는 그칠 줄 모르고
중전 눈을 좀 떠보세요. 중전! 중전 눈을 좀 떠보세요. 중전! 중전!
결국 인현왕후는 숨을 거둔다.
저주물이 드러났다는 것이 사실이더냐?
전하, 바로 저것이옵니다.
전하, 소인은 모르는 일이옵니다.
방지한 것이 있나? 이 못된 것에게 주리를 틀라! 예!
소인을 살려주소서! 비빔마마! 비빔마마!
전하, 숙빈마마 드셨사옵니다.
이어 발견된 또 다른 저주물.
말로만 듣던 극악한 저주가 대궐 안에서 자행되었사옵니다.
결국 숙종은 결단을 내리는데,
주상전하 듭시오.
이 못된 것에게 사약을 먹이라. 지금 당장!
물러가겠다. 세자를 죽이고 오라질 않았더냐. 놓아라 이년들, 놓아라. 전하.
강제로라도 입을 열어 사약을 떠먹여라.
어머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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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마마,
옥정은 아들의 품에서 삶을 마친다.
어머마마.
왕의 여자에서 비극의 주인공으로 쓰러져간 여인. 그 불꽃 같았던 삶의 기록. 지금까지 드라마 장희빈이었습니다.